신부님이 꿈꾸는 대로. <laughs> 신부님이 꿈꾸는 대로. <laughs> 신부님의 행복은 제 가장 큰 기쁨이에요. 신부님의 환한 미소를 상상하면 힘이 나요. 신부님이 꿈꾸는 대로. <laughs> 신부님의 미소가 빛나는 웨딩로드를 준비할게요. 초대장도 장식도 빠짐없이 준비할게요. 신부님의 미소가 빛나는 웨딩로드를 준비할게요. 신부님의 미소가 빛나는 초대장도 <laughs> 신부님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게 제 기쁨이죠. 오늘도 꿈 같은 하루를 준비해볼까요? 꽃 한 송이, 리본 하나까지 완벽해야 해요. 신부님의 미소가 신부님이 가장 빛나는 순간을 놓치지 않을 거예요.